사랑하는 천승교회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계묘년 새해 식구님들 가슴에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천일국 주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겨인국 신종족 메시아 천보 승리와 신통일한국 안착을 위한 특별정성이 매일 아침 청파동 원본부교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에는 천심효종 부흥마당 철야정성을 천승교회 이 층 기도실 천심원에서 철야정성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간은 이 구역입니다. 새벽정성과 철야정성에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봉헌을 위한 이백십 일 특별정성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까지입니다. 천승교회 모든 식구님들이 천원궁 천일성전 승리 봉헌을 위해 내외적으로 이백십 일 동안 특별 정성으로 마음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천원궁 천승교회 다음 주 평화누리와 희망누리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원궁 천승교회 수요예배 예, 평화예원 세미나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 층 강당에서 있습니다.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천보 가정교회 출발 예배가 있습니다. 박정호, 홍선숙 천보 가정교회는 일월 팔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에 이 층 강당에서 출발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김학선 미츠하시 에미코 천보 가정교회는 일월 팔일 오후 열두 시에 소성전에서 출발 예배가 있습니다. 식구님들이 많이 참석하시어 천보 가정교회 출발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출발하려고 준비하는 그 가정 위에 정말 희망의, 아, 격려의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겨인국 평화 축복식이 일월 십사일 오전 열한 시 천승교회 대성전에서 있습니다. 아, 전도 대상자들과 함께, 아, 참석하셔서 은혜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서울 북부 대교구, 서울 북부 대교구와 전북 대교구가 콜라보 에이치제이 드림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기간은 일월 이십칠일에서 이십구일까지이며 참석 대상은 서울 북부 대교구 성우학생과 대학생, 청년입니다. 이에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성우학생, 대학생, 청년들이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승교회 이천이십이 년 기부금 증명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문의는 사무국의 김신영 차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선화국제학교 부설 이엘에스 모집 설명회가 일월 칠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교회학교에서 있습니다. 참석 대상은 초등학교 사 학년에서 육 학년의 학부모입니다. 자녀의 미래를 위한 교육에 투자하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녀 교육에 관심 있는 학부모님들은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계 서울북부대교구 성우학생 방중 수련이 있습니다. 기간은 일월 육일에서 팔일까지이며 선문대학교 아산 캠퍼스에, 아산 캠퍼스에서 있으니 성우학생 자녀를, 자녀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부모님께서 잘 안내해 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입니다. 신교인국 이오삼오 축복 후보자 프로필을 통한 상대 추천이 일월 이십구일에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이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의 축복 후보자이며 접수는 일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문의는 각 구역의 행복위원장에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교인국 이공삼공 축복 후보자 효정 매칭 축제가 일월 이십팔일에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이십 세에서 삼십 세의 축복 후보자이며 접수는 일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문의는 각 구역의 행복위원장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에이치제이 천주 천보 수련원 이천이십삼 년 일월 효정 천보 특별 수련 일정 안내입니다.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일국 소식을 마치고 각 구역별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구역 소식입니다. 마찌 가찌미 추현구 육천오백 가정의 권사님의 부친이신 마찌 가지원님이 십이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 삼십오 분경 향년 팔십팔 세의 일기로 성화하셨습니다. 마찌 가지원님의 영계 안착을 위해서 식구님들의 기도 정성 부탁드립니다. 이 구역 소식입니다. 전현직 운영위원회 모임이 금일 대예배에 있습니다. 장소는 거기에 나와 있는데요. 장소는 추후에 개별적으로 카톡을 통해서 안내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예배 안내 및 봉사 출발 기도회가 일월 팔일 오전 아홉 시 이 층 기도실에서 있습니다. 그리고 식구 총회는 예배 후 대성전에서 있으니 식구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삼 구역 소식입니다. 금일 예배 후 운영위원회 여성회 선교사회 임원들은 삼 구역 상담실에서 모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배 후 바로 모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